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 사역에 있어서 분수령과 같이 소중한 말씀입니다. 이전까지는 예수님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 몰랐습니다. 특별히 귀신들이 예수님의 메시아성을 인지하고 있었다고 한다면 이후부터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메시아성을 깨닫게 될 겁니다. 이전까지는 예수님께서 무리들을 상대로 주로 기적을 많이 베푸셨다고 한다면 이후부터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상대로 말씀 사역에 더 집중하시게 됩니다. 어, 이전까지는 예수님께서 어, 무리들을 상대로 회개와 믿음을 어, 선포하셨다고 한다면 어, 이후부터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제자도에 대해서 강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가복음을 쭉 읽어보시면 오늘 본문이 분수령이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두 가지 질문을 던지십니다. 아마도 예수님은 그 질문을 던지시기 위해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가셨습니다. 그곳은 갈릴리 북쪽 헬몬산 기슭에 있는 유대인들이 거의 찾지 않는 한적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한적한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였습니다. 여론을 묻는 질문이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신앙을 묻는 질문이었습니다. 그 질문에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본문 이십구 절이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는 좀 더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 절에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공관복음이라고 합니다. 공관복음에서 베드로의 신앙 고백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베드로처럼 신앙 고백을 잘하면 되는 것일까요? 그래서 우리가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믿음이 좋은 것일까요?
오늘 본문을 우리가 잘 관찰해 보면 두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신앙 고백이고요. 삼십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저는 이렇게 표현하려고 합니다. 제자도입니다. 신앙 고백과 제자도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분리할 수가 없는 겁니다. 믿음과 행함 분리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아, 믿음이라는 것은 행함으로 증명이 되어야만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인 것처럼 신앙 고백, 제자도 분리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신앙 고백은 제자도를 통해서 증명이 되는 겁니다. 아, 제자도가 없는 신앙 고백은 진정한 신앙 고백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자도로 증명되는 신앙 고백, 제자도가 따르는 신앙 고백, 그게 진짜 신앙 고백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입니다. 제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시고 제자들에게 제자도를 요구하셨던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베드로처럼 신앙 고백을 하는데요. 그러면 예수님이 요구하신 제자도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해야 될 일은 뭘까요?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생각이 바뀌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먼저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생각해야 됩니다. 아, 베드로는 뭐라고 신앙 고백했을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 이십구 절을 보세요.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예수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 구세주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 죄를 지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다는 것은 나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우리에게 영생을 주기 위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다는 의미입니다. 어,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칭찬하십니다. 오늘 본문에는 없지만 마태복음 보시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그렇게 예수님은 칭찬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주 중요한 진리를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삼십일 절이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으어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니라.
예수님께서 그동안 가르치시지 않았던 아주 중요한 진리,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있은 다음에 비로소 가르치신 진리가 있습니다. 비로소 가르치신 그 진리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다는 말씀에 발끈했습니다. 만류했습니다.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붙들고 만류를 하는 겁니다. 그러한 베드로, 예수님께 아주 엄하게 꾸짖으시죠. 본문 삼십삼 절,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여러분, 이 말씀 오늘 우리도 충격인데 아마 당사자인 베드로는 엄청난 충격이었을 겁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신앙 고백을 통해서 칭찬받았던 베드로, 그런데 한순간에 마귀 사탄이 되고 말았던 겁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입술로는 칭찬받는 신앙인, 그런데 행동으로는 마귀 사탄이 되고 말았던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생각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생각이 잘못되었음을 지적하십니다. 본문 삼십삼 절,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했지만 여전히 그는 인간적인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언어는 얼마든지 신앙적일 수 있어요. 그런데 생각은 지극히 인간적일 수 있다는 겁니다. 거듭나지 못한 생각, 여러분 자칫 잘못하면 그 생각이 마귀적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생각이 바뀌지 않고 예수 믿기 이전처럼 생각하고 행동해 버리면 말만 번지르한 신앙인이 되는 거고, 그러면 주님은 마귀 사탄아 물러가라, 베드로를 책망하듯 그렇게 책망하실 겁니다. 여러분, 생각이 참 중요합니다. 가룟 유다를 보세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에 마귀 사탄이 가룟 유다에게 접근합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 마음속에 생각 하나를 넣어줍니다. 어떤 생각일까요? 예수님을 팔 생각. 가룟 유다는 아주 생각성 없이 마귀 사탄이 준 그 생각을 마음에 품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결국 마귀의 밥이 되고 말았던 거죠. 마귀 사탄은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생각을 넣어주고, 부정적인 생각, 그리고 그걸 거점으로 가룟 유다를 삼켜버렸던 겁니다.
여러분, 생각이 바뀌어야 됩니다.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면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야 되고요, 우리의 가치관이 바뀌어야 되는 겁니다. 구약의 사사시대를 보세요. 그 시대를 영적 암흑시대라고 표현합니다. 왜 영적 암흑시대일까요? 사사시대 때는 모든 사람이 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기 때문에 그 시대를 가리켜서 영적 암흑시대, 이렇게 우리가 표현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자도에서 두 번째 예수님이 요구하시는 건 뭘까요? 자기를 버리라는 겁니다. 자기를 부인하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무슨 의미일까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본문 삼십사 절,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십자가를 지려면 먼저 자기를 부인해야 됩니다. 자기를 부인하지 아니하면 자기 십자가를 질 수 없고요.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아니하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될 수 없는 겁니다. 베드로 신앙 고백은 그럴듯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십자가를 싫어했어요. 십자가를 부끄러워했어요. 아니, 십자가 없는 예수를 그는 원했던 겁니다. 자기 자신도 십자가를 지지 않고 예수님도 십자가 지지 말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베드로의 심사였죠. 그렇기 때문에 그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신다는 말씀을 듣자마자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붙들고 예수님을 만류했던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그때 로마 군병도 있었지만 많은 유대인들이 나와서 구경을 했습니다. 유대 교권자들과 유대인들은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뭐라고 조롱했을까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이 절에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예수님 믿겠다는 겁니다. 뭐 하면? 십자가에서 내려오면 믿겠다는 겁니다. 십자가 없는 예수를 현대인들도 다 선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십자가 지는 겁니다. 십자가 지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죽여야만 십자가를 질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신앙생활은 이렇게 하는 거다 하는 것을 몸소 보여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에 죽으셨던 겁니다. 하나님이셨던 예수님, 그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길을 가셨던 겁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제자가 되려면 우리도 우리 십자가를 져야 되고 십자가를 지려면 자기를 부인해야 되는 것입니다. 유명한 성자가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동생도 있었는데요. 형과 동생 다 하나님 앞에 헌신했습니다. 그런데 마귀 사탄이 그 성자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시험을 합니다. 돈으로도 시험하고 여자로도 시험하고 명예로도 시험하고, 그런데 전혀 마귀 사탄의 시험에 넘어지지를 않습니다. 귀신들이 아무리 시험하려고 해도 그 성자를 넘어뜨릴 수 없었던 겁니다. 결국 귀신들의 대장인 마귀 사탄이 직접 나섰습니다. 그 성자에게 다가가서 조용히 속삭입니다. 그때 이 성자가 얼굴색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음이 요동하기 시작합니다. 마귀 사탄은 그 성자에게 다가가서 뭐라고 속삭였을까요? 이렇게 속삭였다고 합니다. 네 동생이 너보다 먼저 주교가 되었다. 그 말에 이 성자가 마음이 요동하고 얼굴색이 변했던 겁니다. 자기가 살아있어요. 겉으로는 성자 같은데 여전히 자기가 살아있어요. 그러면 자기 십자가 질 수 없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될 수 없는 거예요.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십자가를 지노라. 나는 날마다 나를 부인하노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만 예수님을 따르는 진정한 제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예수님이 요구하신 제자도입니다. 예수님과 복음을 자랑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서 생명을 바치는 겁니다. 여러분, 본문 삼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베드로는 예수님이 칭찬하실 정도의 신앙 고백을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물론 베드로를 칭찬하셨지만 그 다음에 요구하시는 게 있어요. 뭘 요구하셨을까요? 네가 그렇게 신앙 고백했다면 이제 나와 복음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목숨 바칠 각오와 결단이 되어 있으신지요? 그런 각오, 그런 결단이 없다면 우리의 신앙 고백은 거짓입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은 마귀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모든 걸 다 주셨습니다. 생명까지도 아낌없이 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원하십니다. 전부를 주셨기 때문에 전부를 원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겨우 우리에게 시간 좀 드려라, 물질 좀 드려라, 교회 와서 헌신 좀 해라, 전도 좀 해라, 그런 거 요구하시지 않습니다. 주님이 요구하시는 건 뭘까요? 우리의 전부를 요구하시는 겁니다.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바치셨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님에게 그 생명을 바쳐야 되는 겁니다. 본문 삼십팔 절을 보세요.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여러분, 예수님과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참 많습니다. 입술로는 대단한 신앙을 고백합니다. 그런데 삶 속에서는 예수님과 복음을 부끄러워합니다. 그 사람의 신앙이 진짜일 수는 없다는 겁니다. 로마 제국 그 시대의 십자가는요, 아주 흉악범에 해당되는 형벌제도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십자가 부끄러워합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부끄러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를 자랑하라는 겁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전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부끄러워한다 이 말은요, 무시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예수님을 무시하고 십자가의 복음을 무시하면 안 되는 겁니다. 베드로는요, 예수님의 말씀을 무시했어요. 나는 십자가에 죽을 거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예수님의 말씀을 무시했고 예수님을 무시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무시하는 것이 되고 말았던 겁니다. 물론 그는 승리의 왕 되신 예수님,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은 그가 칭송했을 거예요. 그런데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부끄러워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바울을 보세요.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복음을 자랑했습니다. 그는 세상적으로 자랑할 만한 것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고 오직 예수님, 오직 십자가의 복음만을 자랑하고 전했던 겁니다. 그가 고린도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 그는 이렇게 작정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그는 오직 예수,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이 십자가의 복음만 알기로 작정하면서 고린도에 가서 복음을 전했던 겁니다. 로마 제국 당시에 사십 명의 순교자라는 일화가 있습니다. 군인들이 사십 명의 그리스도인들을 체포했어요. 예수를 부인하며 살려주겠다 협박을 합니다. 영하의 매서운 겨울 날씨, 그들의 옷을 다 벌거벗기고 호수로 데리고 갑니다. 호수의 얼음을 깨고 예수를 부인하면 살려주고 그렇지 않으면 호수에 던져서 얼려 죽이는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사십 명 가운데 맨 앞에 선 사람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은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셨는데 내가 어찌 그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할 수 있겠습니까? 차라리 죽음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기꺼이 호수로 뛰어들어갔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서른아홉 번째 사람까지 다 그렇게 신앙을 고백하고 기꺼이 호수에 뛰어들어서 죽어갔습니다. 마지막 마흔 번째 사람 차례가 됐습니다. 그는 얼굴색이 사색이 됩니다. 죽음이 두려웠습니다. 로마 군인들에게 살려달라고 애원합니다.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던 로마 군인 한 사람, 그가 군복을 벗어 던져놓고 내가 대신 생명을 내놓겠다고 하고 호수로 뛰어들었던 겁니다. 사십 번째 순교자가 됐습니다. 죽음이 임박한 순간 서른아홉 명이 외쳤던, 죽어가면서 외쳤던 복음, 십자가의 복음, 그 복음을 듣고 로마 군인이 감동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가 마음속에 예수 믿는 믿음이 생겨요.
그리고 군복을 벗어 던지고 기꺼이 호수에 뛰어들어 순교했던 겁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은 신앙 고백과 제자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 참으로 위대합니다. 주님이 칭찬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주님은 제자도를 요구하셨습니다. 신앙 고백과 제자도 동전의 양면과 같고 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제자도로 증명이 되어야만 됩니다. 그 신앙 고백이 진짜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요구하신 제자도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생각을 바꾸라는 겁니다. 인간적인 생각, 세상적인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생각할 줄 알아야 됩니다. 두 번째, 자기를 부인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자기 십자가 지고 예수님 뒤를 따르는 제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 예수님과 복음을 자랑해야 됩니다. 제자도로 증명되는 신앙 고백, 제자도가 따르는 신앙 고백, 그것이 바로 진정한 신앙인입니다.